우리 헌법하고 계엄법은 비상계엄 상황에서도 국회의 권한은 제한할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증인 포고문 초안 작성할 때 이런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항을 넣으셨다는 거죠.
아, 그래서 국회에
알겠습니다. 수방사령관 이진우도 피청구인 대통령이 직접 그날 자정경에 전화를 해서 국회 상황 어떤지 물어보고 빨리 본회의장으로 가서 네 명이 한 명씩 들쳐입고 나오라고 해라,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이진우가. 증인은 이 진술이 사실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예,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이 이런 지시를 안 했는데 증인의 부하들이 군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지시를 두고 거짓말을 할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 글쎄, 그거는 제가 저도 이해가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증인이 포고령 초안 증인이 작성하셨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그런데 피청구인 지시로 야간 통행금지 부분을 삭제했다고 하셨죠.
예, 예.
피청구인이 포고령에서 나머지 부분 수정한 부분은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예. 갑 삼십오 호증 중에 이십팔 쪽입니다. 칠십구 년 포고문, 이천십칠 년 포고문 제시하겠습니다. 아까 그 참조하셨다는 이천십칠 년 계엄 문건에 들어있는 겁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그러니까 십일육 사태 때 계엄 포고문이에요. 이것도 이때 한번 보셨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천십칠 년은 그것도 한번 보여주시죠. 이건 뭐 실제 상황은 아니고 이 계엄 문건 작성하면서 아마 참고용으로 작성이 된 것 같은데 이것도 보셨을 거고요.
네, 네.
여기 보면 두 건 다 야간 통행금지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증인 이거 보고 아마 초안에도 같은 내용 넣으셨던 모양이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방갈로 사망입니다. 그런데 증인이 작성한 이 사건 포고령 일 항에는 아까 보셨듯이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국회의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포고령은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천구백칠십구 년 포고문이나 이천십칠 년 포고문은 물론이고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쿠데타 이후에 있었던 여섯 번의 포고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네.
증인 어떤 포고문을 보고 이 조항을 참조해서 넣은 겁니까?
그거는 어, 혹시 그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십이 십이 사태 이후, 그러니까 십일육 때 계엄이 선포됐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가 이제 십이 십이 때 또 추가로 이제 계엄이 되면서 확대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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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일팔 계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 예, 예, 오일팔 전에 오월 십칠일 날 했을 거예요.
예. 십칠 일, 예.
네. 그때 그게 포고령 십 호가 나갔을 겁니다, 아마.
네.
그때 보면 거기에 어, 모든 정치 활동을 금한다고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에, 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시월 유신 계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이때 포고문도 혹시 보셨어요?
그때 봤는데, 보긴 봤는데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납니다. 어떤 내용이.
예, 여기도 보면 모든 정치활동 목적의 집회 및 시위를 금한다는 조항이 있어요.
네네. 네. 있었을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 이것도 그렇고 아까 팔십 년 오월 십칠일 계엄 그 당시의 포고문을 보고 만든 거라 하셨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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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팔십 년, 팔십, 잠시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걸 보고만,
팔십 년 비상계엄 확대 조치에 대해서 대법원이 그걸 어떻게 평가했는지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팔십 년 오월 십칠일에 비상계엄 확대 조치에 대해서 대법원이 그 조치를 어떻게 평가했는지는 알고 계시느냐고요.
네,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네.
유시, 어, 우리 헌법하고 계엄법은 비상계엄 상황에서도 국회의 권한은 제한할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증인 포고문 초안 작성할 때 이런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까?
국회 뭐라고?
계엄하더라도 국회의 권한은 제한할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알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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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데 이런 일 항을 넣으셨다는 거죠.
아, 그래서 국회에,
알겠습니다. 피청구인도 이 일 항 내용 보고 아무런 문제 제기를 안 했습니까? 대통령도.
네, 그 특별한 언급은 없으셨습니다.
네. 국회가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하는 게 정치활동입니까? 아닙니까?
그거는 뭐 정치활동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방가로 칠 번입니다. 갑 삼십오 증 계엄 문건 삼 쪽 제시하겠습니다. 사십삼 쪽 제시하겠습니다. 이게 역시 그 같은 문건에 등장하는 건데요. 국회에 의한 계엄 해제 시도시 조치사항 이런 걸 검토를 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계엄 문건에. 그 방법으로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포고령을 선포하고 위반 시 현행범으로 체포하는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 시도를 저지하는 방안으로. 혹시 이 내용도 참고하셨습니까?
아, 이 내용은 참고한 게 아니라 있는 거는 확인했는데 이거는 뭐 가치가 없는 것 같아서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실제로 국회 출입을 통제한 그 시간대를 보면 경찰에서는 포고령 선포되기 전에는 일시 국회 출입을 허용했다가 선포 이후에 다시 국회 출입을 전면 통제했습니다. 이 조항, 그러니까 포고령의 이 조항은 국회의원이 계엄 해제 의결을 위해서 국회 청사 내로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넣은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했다면 본청에 들어오시는 의원님들은 아무도 제재를 안 받았는데 그럼 왜 그렇게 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구항입니다. 이 사건 포고령 오 항에 보면 전공의 등 의료인을 대상으로 본업에 복귀할 것을 명하고 위반 시 처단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이 조항도 증인이 초안에 포함시킨 것입니까?
맞습니다.
의료인과 같은 특정 직업군에 대한 언급이 계엄사 포고문에 등장하는 것도 이 사건 포고령이 처음인 걸로 보입니다. 이걸 어떻게 이런 걸 넣으셨어요?
어, 당시에 그 파업이 장기화되면서 의료 시스템 붕괴로 인해 가지고 국민의 건강과 안전이 굉장히 위, 위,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피청구인이 초안에 없던,
그래서, 그래서 업무 복귀를 내린 것입니다.
예, 피청구인이 초안에 없던 걸 넣으라고 한 게 아니고 초안 처음부터 증인이 넣었던 내용이라는 말씀인가요? 들어있던 내용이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복귀 명령을 내린 겁니다.
네, 네. 십 항입니다. 갑 삼십사 호증의 육, 피청구인의 페이스북 게시글 육 쪽입니다.
이 차 탄핵 표결을 앞둔 십이월 십이일 날 대국민 담화에서 피청구인이 계엄 선포 이후로 부정선거를 언급하고 있는 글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혹시 이걸 보신 적 있습니까?
처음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일월 십오일 피청구인 페이스북에 자신의 이름으로 올린 글에서 부정선거 증거가 너무 많다. 선거소송 투표함 검표에서 엄청난 가짜 투표지가 발견되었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거 내용 혹시 보셨습니까?
예.
보셨습니까? 예.
어떤 걸 지금 여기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아니요. 이 시점에.
아, 이 시점에는 못 봤습니다.
예. 예. 그 뒤에도 이 페북 글을 실제로 보신 적은 없으시죠, 그러면?
제가 볼 아마 여건이 안 됐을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도 부정선거 얘기를 많이 하셨나요, 피청구인이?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관심을 많이 가지신 게 장, 이십삼, 잠깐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 중에, 아니, 잠시만요.
이십,
제가 부정선거 증거가 너무 많다, 이런 얘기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예, 왜냐하면 이,
그러면 실제로 이 사건 탄핵 청구 답변서에도 피청구인 측에서는 부정선거를 배상계엄 선포의 중요한 이유로 들고는 있습니다. 그런 것 같으면 계엄 선포 대국민 담화에서는 그 얘기가 왜 한마디도 없었죠?
왜 그러냐면요. 부정선거와 관련한 것은 의혹, 의혹이 굉장히 많고, 방금 우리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청구인 말씀하신 대로 의혹이 굉장히 국민적 의혹이 많고 굉장히
여기서는 부정선거의 증거가 너무나 많다 이렇게 말씀하셨.
증거도 많죠. 많지만 아직까지 그것이 확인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식적으로 부정선거가 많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담화문에는 안 넣었지만 이런 어떤 국민적인 의혹을 해소하려면 반드시 실체 확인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십팔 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투입이 된 겁니다.
그날 계엄 그 선포하던 저녁에 일곱 시 이십 분경에 종로구 삼청동에 있는 대통령 안가에서 대통령 피청구, 그러니까 증인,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서울청장 이렇게 만난 적이 있죠.
네, 그
이 자리에서 피청구인이 조지호와 김봉식에게 종북 좌파 세력 때문에 나라가 상당히 혼란스럽다. 오늘 밤 열 시에 비상계엄 선포한다. 해야겠다. 계엄이 선포되면 계엄군이 국회 여러 장소에 출동할 것이니 경찰이 나가서 국회 통제 잘해달라. 이런 얘기 하셨죠.
뭐 정확한 표현은 기억 안 납니다만 하여튼 뭐 그런,
네. 증인 이 자리에서 김봉식, 조지호한테 아까 그런 에이포 용지 한 장씩 나눠주셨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면 뭐 이이공공 국회 이삼공공 민주당사 이런 내용으로 적혀 있다 그래요.
네,
앞에 숫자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겠죠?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여기에 뒤에 장소가 민주당사, 선거관리위원회, 국회, 방송사 엠비씨, 여론조사 꽃 적어서 주신 거 맞습니까?
아마 기억을 정확히 못하게 하여튼 그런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코다고 뭐 이런 게
서울청장 거하고 경찰청장 거 문건 중에 혹시 다른 내용이 있습니까? 동일합니까?
동일합니다.
네.
이십사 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계엄군, 상당수 계엄군이 실제로 계엄 선포하기 전에 이미 출동할 대상 건물 주변에 이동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증인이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십육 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증인 열한 시 오십 분 당일 밤에 이십삼 시 오십 분에게 곽종근에게 칠공칠 특수임무단 병력 추가로 국회에 투입하라고 지시하신 적 있죠?
네, 그때 이제 병력이 지금 본청에 들어가 있는 병력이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추가 가능하냐 그랬더니 칠공칠 인원이 좀 남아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그러면 정원이 가능하면 그 투입하라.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백팔십 명이 들어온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십칠 항입니다.
네.
한 삼십 분 뒤에 곽종근한테 다시 전화해서 국회의원이 백오십 명이 안 되도록 막아라. 빨리 의사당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 데리고 나와라. 이렇게 제시하신 적이 있죠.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알겠습니다. 증인 아까 국회의원 국회에 들어가는 걸 통제하라고 못 들어가게 하라고 지시하신 적이 증인도 없고 피청구인도 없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아까 증인은 그 국무회의 하다가 열 시 반 되니까 그 합참 전투통제실로 옮겨서 지휘관회의 주재를 하시고 거기서 그러면 대통령 국민 담화하는 거는 티비로 보셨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뒤로도 국회 앞 상황 같은 거 티비 화면으로 계속 보셨죠? 보고 계셨죠?
그때는 초기 상황에서 어, 제가 조치할 게 좀 많아가지고 화상회의도 해야 되고 또
네. 네. 네, 네, 네. 화상회의는 언제 끝났습니까?
화상회의는 글쎄 시작하고 그 길게 하진 않았습니다. 한 십 분 내외로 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그 뒤에 국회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뭐 계속 지켜보고 계셨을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또 뭐 그러고 나서 또 저기 계엄사령관한테 뭐 시행 저 뭐야 포고 포고령 보고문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알겠습니다. 예. 그때 방송에 국회 그냥 생중계로 계속 비춰주면서 못 들어가는 국회의원이 있고 담을 넘어가는 국회의원도 있고 그 장면이 계속 나왔어요.
아, 네.
그거 보셨으면은 이거 나나 피청구인이 지시한 내용하고 다르다.
네.
다시 지시를 하셨어야죠.
그러니까 제가 초기에는 업무 이렇게 지, 지시하고 뭐 정리하느라고 티비를 못, 예, 그렇습니다.
그걸 못 보셨다는 말씀입니까? 알겠습니다. 지금 수방사령관 이진우도 어, 피청구인 대통령이 직접 그날 자정경에 전화를 해서 국회 상황 어떤지 물어보고 빨리 본회의장으로 가서 네 명이 한 명씩 들쳐 입고 나오라고 해라. 국회의원이 백구십 명 들었다는데 실제로 들어왔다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고 어, 뭐 해제됐다 하더라도 두 번, 세 번 계엄령 선포하면 되니까 계속 진행해라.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이진우가. 증인은 이 진술이 사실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예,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이 이런 지시를 안 했는데 증인의 부하들이 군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지시를 두고 거짓말을 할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 글쎄, 그거는 제가 저도 이해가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